안녕하세요. 세 분이 보고 계시긴 한데 일단은 뭐 로그인 안 하고 보시기 때문에 오늘 제가 몸 상태도 좀 별로 안 좋고 굉장히 오늘 좀 힘든 하루였네요. 일단은 어제부터 오늘까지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일단은 뭐 그쵸, 뭐 이게 시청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 뭐 이제 어떤 얘기를 해주셨으면 하는 게 있으시면은 <laughs> 로그인하고 말을 하시고 아니면은 태화 씨 안녕하세요. 있으시면 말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쵸? 뭐 없으시면은 아, 오늘은 좀 빨리 집에 쉬고 싶어요. 아, 수업에서도 제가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죠? 이렇게 그 뭐라고 하지? 아, 그 뭐 그쵸? 그게 뭐 주절주절 막 거렸어요. 이제 오늘 너무 힘이 들어. 어제부터 오늘까지 너무 힘이 들어서. 그래서 이제 학생들한테 한풀이 하듯이 수업도 했고, 그렇게 좀 수업을 하고 나면 항상 끝나고 나서 후회나긴 하는데, 아, 오늘은 뭐 너무 힘드네요, 이게. 굉장히 힘드네요. 그게 뭐 한 달에 한두 번씩은 꼭 이래요. 제가 몸이 아프거나 아니면 정신적으로 괴롭거나. 그렇네요. 신경도 많이 쓰이고. 그러니까 원래는 이거 오늘 그 영상에서는, 그쵸? 그 리스닝 공부 방법을 제가 정리를 해드리려고 했는데, 아, 오늘 너무 힘이 들어서. 잠시만요. 저번 시간에 제가 You Might Not Notice하고 Expression for Today 했던 게 사라져가지고, 그냥 실시간 스트림 했던 게 없어졌더라고요.
그냥 You might not notice 그때 뭐 했었더라? 기억이 안 나네. You might not notice는 뭐 했었지? 아, 맞다. 무시하다 했었다. 그쵸? 무시하다. 내일 뭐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그 에세님도 뭐 그거 제가 메일 봐놓은 거 좀 알려드리려고 했는데, 일단은 뭐 지금 그 로그인하고 보시는 분은 태화씨밖에 안 되시는 것 같은데, 그쵸? 제가 내일 좀 영상을 좀 찍어서 올리도록 하고, 그리고 내일은 뭐 수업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올리도록 하고, 저 내일 뭐 제가 좀 에너지가 있으면 내일 제가 다시 방송을 켜든가 그렇게 할게요. 오늘은 좀 그냥 빨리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막 식은땀도 지금 계속 흘리고 스트레스 좀 많이 받은 것 같아서. 자, 이게 몸이 좀 이렇게 안 좋고 뭐 스트레스를 받아도 방송을 하긴 해야 되는데, 뭐 말씀드렸다시피 제 원래 본 직업이 학생들을 가르치는 거라 학생들을 가르칠 때 에너지를 너무 많이 쏟고 와가지고 오늘은 좀 방송하기가 좀 많이 힘드네요. 이게 목요일마다 계속 이런 것 같다. 목요일마다 계속 이런 것 같아요, 제가. 근데 혹시 여쭤보고 싶은 거 있으면 여쭤보시면 그래도 그쵸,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있으시면 여쭤보시고 없으시면 방송은 뭐 오늘은 접고 내일 혹시라도 뭐 시간 되면은 제가 방송 키도록 할게요. 태아 씨 뭐 있으세요? 궁금하신 거? 이것도 찍어서 올려야 되고, 준동사도 올리고, 준동사 3번도 올리고, 내일은 좀 영상을 많이 후딱후딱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. 뭐 한 것도 없지만은 목요일 잘 보내시고 내일 뵐 수 있으면 뵐게요. 방송 보러 나중에 추후에 오신 분들 제가 오늘 방송 오랫동안 못해서 죄송합니다.